아, 비주얼이 맛있게 보인다.
파 향이 좋아요. 파가 많이 들어가야 돼.
엄마
엄마가 펴준 게 엄마 많이 먹어봐.
너무 크니까 엄마 적은 거 줄게. 자.
오늘은 전지하는 날입니다. 또 전지를 해줘야 내년에 사과를 따먹을 수가 있겠죠. 전지를 누가 해요?
누가 하고 있을까요?
작년에
빨빨 사람들이 왜 안 와? 빨빨 나와야지.
작년에 대충 했어도
작년 혼자 있어 뭐?
그러지.
음.
제가 했어도 그래도 사과 우리 가족들 많이 따먹었잖아.
맨 밑에 주렁주렁 막 바닥으로 다는 것들 거기를 다 잘라줘 버려.
이건 잘라줘야 돼. 잘라줘야 돼 이제.
음.
작년에는 꽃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붙여놨었는데 잘라주고 여기까지만.
음. 맨 위에, 위에는.
위에도 잘라줘야 돼.
어.
너무 높은, 높이 키우면 안 돼.
자, 또 사다리 작업 들어갑니다. 사다리 피는데 한 시간 걸려요.
잠깐만.
그걸 왜? 그걸, 그걸 빼는 건
약간 구멍이 안 맞아. 요? 뭐 내가 뺄 때 지금 왜 안 맞다는 거 있어?
아니 못 봤어. 아, 이 잔가지들.
왜 이렇게 장가지들이 많아, 근데?
잔가지들 많이 나는 거야 원래. 중간중간에 사실은 가지들을 한 번씩 잘라줘야 되거든.
어. 아니, 저기 밑에 그 사과 백운 오다 보면 거기는 정말 나무도 조그만한데 이렇게 사과가 많이 열려, 그런 데는.
알았어. 음. 어. 그렇지.
어.
보면은 요런 게 있지?
그 새촉처럼, 촉?
이게 다 여기서 꽃이 다 펴.
새촉, 어.
이게 다 꽃눈이야. 이런 꽃눈.
그런 데서 열리는 거야, 이게 하나씩?
음, 그렇지. 어, 봐봐. 일반 잎눈하고 다르지. 이런 데는 잎눈이고. 비교를 해줄까?
네. 그건 좀 크네.
가까이 봐봐. 가까이 찍어봐. 잎눈하고 이것은, 이건 잎눈, 이건 꽃눈. 꽃눈하고 이렇게 다르지? 그러니까 꽃눈도, 꽃눈이 많이 붙어 있는 거 다 잘라버리면 안 돼. 사과가 다 올해는 그러면 안 열어. 사과를 다 따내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적당히 솎아주는 거야.
아이고.
힘들면 교대요. <laughs>
너무 작아.
정수기가 톱을 가져왔는데 어디서 무슨 이게 톱이냐?
어.
<laughs>
톱도 저만 사이즈에 맞게 딱 해놨잖아, 오빠가. <laughs>
아이고, 톱이라고. 아이고,
아니, 쭈르륵 그 정, 전, 뭐야, 자동
자동 그거.
자동 저, 전기톱 있는데.
그거는 안 되지.
그 선 연결해서 해야 되나?
아, 아.
아니어도.
어, 다 잘라놓고 우리 먹을 거 없으면 어떻게 이제?
어, 아니, 우리가 알아야 뭔 말을 하고 싶은데 모르니까 그냥.
그래서 <laughs> 아니, 그렇게 말고 톱을, 톱을 이렇게 각도를.
그럼.
음, 각도를 이렇게 해서 바짝 잘라.
톱도 각도가 있어?
음, 바짝 잘라줘야지. 그래야만이 그 옆에서 잔털이 안 나와.
알고 자르는 거지?
음. 이게 다 꽃눈이야.
모자도 쓰고 와. 모자 쓰는 거하고 안 쓰는 거하고 틀려.
됐어. 됐습니다.
네?
잠바를 좀 두꺼운 거 입고 오든지요. 추워.
안 추워. 저, 저, 바람은 안 들어가.
어우, 엄마 춥다고 하면서 그래요. 왔어?
나 이거 파.
파하고.
무는 이따가 국 끓일 거야, 점심.
아, 언니 가져갈 거 아니고?
어.
그렇지, 그렇지. 저기 저 둥글둥글한 것들 있지? 저런 것들 잘라.
야, 야라 이런 걸
올해 이제 정수기가 사과나무 잘라서 내년에 사과가 맛있게 아마 어 농사가 잘 될 것 같아.
응.
대회 나가야지.
음.
아니 형부 한 나무로 했으면 저걸 마주해야지.
응?
또 내가 이쪽 한다고 일로 오면 어떡해요. <laughs> 하나를 제대로 해야지.
심심하니까 같이 해야지, 같이.
빨리빨리.
정말 같이 해야 재밌지.
어.
요, 이 나무는 유달리 막 쪽쪽 뻗은 가지가 많네.
음. 그렇지. 가만있어.
그래, 이거는 휘어졌어.
이걸로 할게.
그래.
저런 건 조그마한 건 내가 할게. 이게 잘 자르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없어 또?
<laughs> 이거 하나밖에 없어.
왜 하나만 있어?
이제 오- 요번에 가서 또 하나 갖고 와.
어? 정환이 앞으로 내년부터 하려면 정환이도 하나 있어야 되는 거고.
얘기해. 하나 더 달라고.
뭔데?
어.
이거?
누구한테 갖고 와야 돼, 그거?
아, 있어. 내가 좋아하는 정읍 삼촌 있어. 그분한테 말을 해야지.
말만 하면 주지?
어, 그럼.
이거 또 베야겠다. 어, 이것도 썩었어.
오,
오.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는데 설명을 해야. 이거?
어.
올해는 도장지 좀 잘 따자. 사과 좀 이쁘게.
잘라.
음, 엄청나게 가지를 왜 이렇게 많이 뻗어 있어.
감나무는 자르지 마. 아까운 게.
아주 많이 펐지.
감나무도 전지해줘야 돼.
내가 잘랐어. 그러면 왜 또막또막 잘라?
요놈 하나 키워야겠다, 이쪽에. 위에서.
아니지. 그것도 다 법칙이 있겠지.
감나무? 그러지.
아니, 감나무 요거 두 개인가?
하나, 둘. 단감나무? 세 개. 여기 세 개 있잖아.
이거는 매실이고 하나 두 개?
음, 매실은, 매실은, 저건 필요 없어. 비워버려.
비워버려?
밑에를 싹 비워버리라고, 전체를.
아, 야, 비워버리라고?
어.
왜?
왜?
여기 좁잖아. 이 나무들이.
아니면은
간격이.
오, 이거 매실 안 매실 안 열려?
중간에 요만큼씩 잘라보자, 그냥.
매실이 열리기는 하는데,
어.
요만큼씩 잘라오게.
어.
그럼 싹둑 싹둑 잘라?
아니, 그게 우선 요만, 요만큼 좀 자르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봐봐.
어.
요 사과나무하고 서로 겹치지 않게 이런 이쪽으로 이렇게 잘라버려.
어. 그렇지.
이렇게 한쪽으로.
그래?
어, 저쪽만 남겨놓고.
이것도 잘라버리자.
어, 그것도 잘라버려. 이걸로 자르는 게 똑같은데?
정보! 왜 내가 손대는 것마다 오냐고, 나무를.
도와주려고 그래. 도와주려고.
아우, 왜 이렇게 그냥.
아, 도와주려고 그래요.
오기만 하면 뭐라 그러네.
그게 왜
아,
어쩐지.
이 나무까지 나 있는 대로만 오려고 싸. 아, 내가, 야.
정수기 옆으로만 가고 싶어.
어. 진짜로.
<laughs>
한 나무를 제대로 안 오고 맨날 내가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오고. 어?
그러니까 말이야.
아,
이건 사과가 아니고, 아, 애플이다, 애플.
뭐예요? 아니 새들이 왜 다 안 먹었어?
사과 냄새가 나.
어? 새들 먹으라고 놓은 거다.
그러니까 새들이 먹다 말았어.
그러니까
향기만 나니까, 음.
다시 꽂아줘. 와서 먹으라고.
향기만 나니까.
왜 나를, 왜 나를 이런 걸 시키냐?
뭐, 뭐 하고 계십니까? 어? 한쪽은 자르면 한쪽은 주워서 잘 정리를 해야지.
아이고, 더워라. 아, 힘들어. 아, 그만해야겠다. 지치네.
아니 요렇게 싹둑 잘라가지고 괜찮아 이제? 유나무?
운지버섯.
운지요. 뭔지요?
운! 구름운!
운지.
큰가?
<laughs>
이런 모양이다 그래서.
어.
한번 배웠으면 알아야지.
그렇지.
아니야?
가운데로 쭉 뻗은 건 베어버려도 돼.
어, 야. 그지? 봐봐.
이거 물어보고.
옆으로 키워야 하니까, 나무를.
섹시한가 봐봐.
이 전정 박사가 되는 거야. 이런 건 봐봐.
진짜 전문가들이 좀 모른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 잘라주고, 겹치는 가지, 겹치는 가지가 두, 두 개가 있지.
응. 응.
그러면 어떤 것을 선택할까 해서 하나를 선택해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수직으로 딱 뻗는 거 잘라주고, 그렇지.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밑으로 딱 뻗는 가지 잘라주고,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야, 잘라야 되는 거 맞잖아.
이렇게 해서, 아니, 얘는 얘는 살려도 돼.
아니야? 안 잘라도 돼? 야, 이제 조금 살짝.
얘는 봐봐, 이쪽이 비었잖아 지금.
야, 까죽 살짝 손 댔는데 내가.
아니, 그거 잘 괜찮아. 봐봐, 이쪽이 이렇게 있잖아. 가지가 쫙 있는데 이쪽은 없잖아. 그러면 이놈 하나 살려줘야 돼. 그래가지고 이놈 하나 살려서 여기 중간쯤 자르면 여기서 이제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나무를 수형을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만 잘라주면 돼. 이런 것도 안으로 뻗었지? 그런 걸 잘라주고, 이것도 잘라주고, 이것도 잘라주고 이렇게. 그러면은 밖으로 뻗잖아. 그러면 중간에 이렇게 딱 집어주면 여기서 또 자라거든. 여기 겹쳤지? 이런 건 잘라주고, 안으로 뻗은 것들 잘라주고. 이것은 죽었다. 잘라버렸네. 아이,
말른 거는 뿌리는 괜찮은 거야, 그럼?
음, 뿌리는 괜찮은데. 오, 톱질 잘하는데?
자, 삼십 년 경력이 있어.
톱질.
아, 이제 요거는 뭔 나무야?
야, 야, 매실나무도 매실.
매실.
요만큼 잘라.
작년에 요거 매실 열렸어?
한 개도 못 봤어. 겹치는 거 자르라고 했지. 빨리 말을 해줘.
어. 왜 여기까지 왔어 또? 아까 저기 있는 거나 마무리하란 게.
야, 그거는 이제 네 형부하고 이건 톱질인 게.
우린 돌아다니면서 잘.
<laughs>
어, 이거, 이거 두 개. 지나온 거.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오!
어, 잘했다.
예.
야, 잘 나오게.
어.
어디 딴 데로, 씨.
자!
예. 어.
다른 나무 다 손질도 말고.
어.
어, 됐어. 내려와. 내가 이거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워버리고 싶었거든.
자, 조심히 내려와 이제. 연이 요 앞에 딱 내놔. 어.
아이, 속이 시원하잖아. 높은 거 치워버린 게. 여기도 이게 높은 거 쳐버려야 돼. 이발을 잘해줘야.
야, 이발했더니 훤해졌어 지금.
어. 자,
저거 옆으로 이렇게 길게 나온 거는 살아는 살려놓은 거야?
어떤가?
그 밑에 맨 밑에 옆으로 밑으로 해.
요거? 여기서 하나 잡으려고.
아니, 그런 건 필요 없잖아. 이렇게 커다란 것들. 이 밑으로 나온 것들도 다 쳐줘야 하잖아.
됐어? 됐어?
이 밑으로 있는 것들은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사과 열려봤자 무게 감당 못해. 얘는.
안 열어. 꽃눈 없어.
야, 꽃은 없어?
그냥 이파리 눈이야.
자, 이렇게 볼까요? 짜자자, 김치가 맛있겠네.
이건 꼬들빼기 김치예요.
하고, 하고, 호시. 그래. 다시 이쪽에서 해봤어. 자, 쭉 됐어.
음,
아유, 그렇게 싹 하면 어떡해요. 자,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요. 튈까봐. 오케이. 됐어요, 됐어.
너무 커서 좀씩 잘라서
음, 잘라놔야지. 됐어요, 이거는. 이걸 한번 잘라볼까, 건들면?
끓고 있어요.
건더기 이거 넣어야 하잖아, 이거.
잠깐만.
건더기 안 나요? 응? 아이고 예쁘다. 어, 자, 저기 오라고 해라.
아, 이거 하나? 응.
음. 음.
어, 비주얼이 맛있게 보인다.
파 향이 좋아요. 파가 많이 들어가야 돼.
응. 어, 그냥 앉아서 먹지.
일단 이거 이렇게만 퍼놓자.
자, 괜찮아. 자, 엄마 거.
자, 조금씩.
응.
이건 정확
바닥은 차, 차.
또 우리가 타야지.
응.
고댕이라 조금.
자,
어, 어, 어. 딱출세기도 먹어야 돼.
응. 자, 내 형부.
어쩔 수가 없어.
맛있게 먹어.
자,
응, 맛있다.
음, 국물 아까 맛있더라고.
응.
젓가락 좀 줘봐. 좀 까서 좀 젓가락 좀.
이게 자기네들만 먹고 있어. 까서 줘야지.
그러니까 와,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이거 어묵.
어묵라면?
응. 맛있어?
응.
음, 음,
정말 좋은 것도 들어갔네?
어, 내가 계란 앙 터진 거 줬어.
너무하네, 진짜.
음,
왜?
계란을.
너도 좋아하냐? 우린 노른자 안 좋아하거든, 정하고 나는.
터뜨려서 익혀야지.
응. 아, 정숙이는 먹는구나.
노른자가 안 익었다고 못 먹어?
음.
응.
이거,
음.
아, 청양고추 여기다 안 놨네.
야, 엄마 매워.
면발 다 가져가고 어묵만 둥둥 떠 있어.
면밥 밑에 있지. 엄마 어때? 맞나?
면이 퍼졌어.
우리 도저히 괜찮구나. 우리는,
그러지. 내가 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먹는갑다 했어. 트집 답지.
아니, 면, 면이 꼬들꼬들해야 되거든.
이제 구독자들이 안 투덜대면 이상할 거예요.
음,
그래서 뭐라 투덜대야지.
음, 음,
우린 퍼진만 좋아해. 음, 맛있다.
음,
박김치랑 먹어.
음.
음.
밥이랑 올려놔 먹으라고.
응, 이따 올릴게, 엄마. 이거 다 먹고.
퍼진 거는 뭐가 맛있어.
응.
꼬들꼬들 해야지.
맛있다. 어묵 넣은 게.
맛있네. 이렇게 먹으니까.
응.
그지?
응. 음.
엄마, 파김치가 일품이네.
응?
응?
맛 들었어?
응.
음.
이거 꼬들빼기야?
응.
응.
음.
응.
아니, 먹어봐.
올해 다 맛있다고 또 엄마 김치. 꼬들빼기도 맛있고 파김치도 맛있고 다. 대파김치는 이따 봄에 일할 때 익으면 고기 구워 먹을 때 먹자.
전창구에 그 노릇고로 먹은 게 그게 다 뭐여? 물이요?
매실, 엄마.
매실. 아, 언니야.
응. 언니네가 이러면 아무나 갖다 먹는 거야.
면은 여기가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응.
아. 정수기 줄까? 면?
아니, 내가 먹었어. 이거 아직 다 있어.
야, 김치 맛있다. 작년 묵은지가 이렇게 맛있다, 이제.
왜 땀나? 아.
파김치가 진짜 맛있게 익었다.
음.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음. 얌.
맛있다. 아, 배불러. 나 김치도 밥 먹고 싶은데? 음.
음.
김치 진짜 맛있어.
음.
파김치가 제일로 맛있다.
뭐?
파김치가 더 맛있어.
와.
이게 제일 맛있는데?
응.
이렇게 먹으니까.
그지, 어묵이.
음.
역시 일을 해야 맛있는 거예요. 우리
그럼.
그렇지.
일하고 왔잖아.
그럼.
전지일.
그래요.
움직여야 맛이 나. 입맛이 돌아. 응.
음. 안 말아 먹으면.
어묵탕 먹어볼래? 정아?
음. 더워. 응. 더 들어가네.
밥 좀 줘, 엄마?
아이, 그만 먹어. 배불러.
그래? 어묵 그 건더기 먹어버려야 되는데, 엄마?
한 겨울이 이렇게 따뜻해.
응.
그래도 눈은 안 녹아.
확실히 전주하고 비교하면 여기는 진짜 추운가 봐. 아직 하얗잖아.
음. 호들백이야?
땀 안 나?
더워. 나.
배불러. 음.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몇 그릇 먹었어?
나도 다 먹었다. 어, 배불러.
어묵국도 한 그릇 드셨어.
어머니는 두 그릇 드셨네?
응.
음, 어묵. 나도 언니, 언니 어묵 먹자 좋아.
오늘 밥값은 어머니가 내셔요.
거기 있다? 응, 그냥 줘.
<laughs> 그래요.
두 그릇 드셨으니까.
알았어.
<laughs>
국물 좀 줘.
깨끗한 그릇에다 먹어야지.
아, 정숙이 맛있게 먹네.
아, 배불러. 야.
자, 오늘은 우리 언니하고 형부하고 같이 전지 작업을 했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그죠?
재밌었어요.
처음 해봤는데 <laughs> 손이 아파요, 손이.
땀났어요, 땀났어.
예? 그래서 전지하고 이렇게 라면, 맛있는 라면에 어묵 넣고 끓여봤어요. 맛있었죠? 예?
네.
예. 오늘 고생하셨고요. 이따가 다음 주에 봬요.
수고하셨어요. 당신 라면 먹다. 거기서 찍은 게 엉덩이 뚜벅뚜벅. 야.